이 바울의 구체적인 여러 가지 항목에 걸쳐서 데살로니가 성도들에게 교훈하고 있는 말씀입니다. 9절에 보면 형제 사랑에 관하여는, 13절에 가서 보면 자는 자들에 관하여는, 이렇게 하나하나 얘기를 해가면서 이것에 관하여선 이렇게 하고 저것에 관하여선 저렇게 하고 설명을 합니다. 9절에 형제 사랑에 관하여는, 너희들이 형제 간에 서로 사랑하고 섬기는 이 일에 관해서는 내가 너희에게 더 이상 쓸 것이 없다, 할 말이 없다. 그것은 너희들 자신이 하나님의 가르치심을 받아 서로 사랑함이라. 이 데살로니가 교회의 어제 말씀 보면 유대인들은, 데살로니가 지방에 살고 있는 유대인들은 어설픈 성경 지식을 가지고 바울을 죽이려고 하고 바울을 해코지하고 핍박을 했지만은 데살로니가에 있는 교인들은, 성도들은 믿음이가 역사하고 소망이가 인내하고 사랑의 수고가 많다고 이렇게 칭찬을 받는 백성들이거든요. 그러니까 여기서도 데살로니가 성도들의 너희들끼리 사랑하고 섬기는 데 대해서는 할 말이 없다. 이미 너희들 자신이 하나님의 가르침 받아 서로 사랑함이라. 서로 서로 사랑하고 존경하고 있으니까 할 말이 없다는 거예요. 그만큼 이 데살로니가 성도들의 사랑에 대해서는 칭찬을 아주 많이 하는 것입니다. 10절에 너희가 온 마게도냐 모든 형제에 대하여 과연 이것을 행하도다. 형제들아 권하노니 더욱 그렇게 행하고 더 사랑의 수고를 아끼지 말아라. 더 서로서로 사랑해라. 그렇게 권면을 하고 있습니다. 11절 말씀. 11절 말씀이 아주 요절 같은 말씀입니다. 또 너희에게 명한 것 같이 조용히 자기 일을 하고 너희 손으로 말하기를 힘써라. 조용히라는 단어가 왜 나올까요? 우리가 사랑을 하되 말없이 사랑하는 법을 알아야 되는 거예요. 시끄럽게 말이 시끄러 말썽이 나게 하지만 말없이 조용하게 사랑하는 법을 배우는, 이게 조용히라는 단어가 그렇게 나옵니다. 말없이 사랑해라. 조용히 사랑해라. 자기 일을 하고 너희 손으로 일하기를 힘써라.
성경을 얼른 걷어치우니까 어디를 하는지 모르겠죠. 말없이 사랑할 뿐만 아니라 일상생활에 충실하라는 거예요. 자기 본분에 충실하라는 거예요. 자기 일을 하라. 우리가 어떤 경우에는 주제 넘는 사람들이에요. 지 할 일은 못하고 너무 일에 콩나라 판나라 이렇게 하지 말아요. 자기 본분, 자기 일에 일상생활에 충실하고 자기 일에 성실하라. 네 손으로 일하기를 힘써라. 이게 가장 기본적인 거 쉬운 것 같지만 그렇지가 않아요. 하다 보면 이게 안 되는 거예요, 잘. 남의 일에는 예민해요. 남의 말에는 민감해요. 자기와의 약속, 자기 본분, 나의 나됨은 하나님의 은혜다. 하나님 나를 여기까지 인도해 주시고 매사를 그렇게 하나님이 우리 가정에 내게 베푸신 그 은혜를 자꾸 헤아려 봐야지. 남의 사과가 커 보이고 남들은 잘하는 것 같고 나는 이게 먹고 이렇게 비교하고 비판하고 이렇게 하다 보면 사람이 이상해지는 말썽이 나오는 거예요. 말없이 사랑해라. 일상생활에 충실해라. 자기 일에 성실해라. 12절. 이는 외인에 대하여, 외인이라는 건 여기에 교회 밖에 있는 사람들, 불신자들, 다른 사람들, 불신자들, 교회 밖에 있는 사람들에 대하여 단정히 행하고 또한 아무 궁핍함이 없게 하려 함이라. 단정히 행하라. 심플 라이프에 예수 믿는 사람은 단순한 사람들. 그렇잖아요. 교회 밖에 불신자들이 볼 때 참 저분은 천상 멋쟁이다, 천사표다 이런 말을 들고 단정히 행하라, 단정하다, 심플 라이프한 규모 있는 삶, 그리고 아무 궁핍함이 없게 하려 함이라. 빌어먹을 짓을 하지 마라. 영광스럽게 풍성하게 살아가라. 하나님께서는 영광의 주님인데 택한 백성들이 빌어먹지 않도록 남에게 가서 구차하게 껄떡거리고 빌어먹고 돈 빌리고 그렇게 하지 마라. 불신자들 앞에 가서 그렇게 돈 빌리고 그렇게 빌어먹을 짓을 하지 마라. 그렇잖아요. 영광의 주님을 모시고 살아가는 사람이 풍성해야 풍성해. 주는 자가 복이 있는 거예요. 섬기는 자가 큰 자예요. 그렇게 살아가지 빌어먹고 늘 가난해서 빚지고 그렇게 하지 마라. 돈 빌리러 다니고 그렇게 하지 마라.
13절 형제들아 자는 자들에 관하여는, 이제 13절에 와서는 죽은 사람에 대해서 얘기합니다. 장례식에 대한, 사람이 죽었을 때 잠잔다, 자는 자들에 관하여는 너희가 알지 못함을 우리가 원치 아니하노니 이는 소망 없는 다른 이와 같이 슬퍼하지 않게 하려 함이라. 믿음, 소망, 사랑, 이것이 이제 데살로니가 교인들이 가지고 있는 큰 강점이거든요. 너희들이 믿음이 대단하다, 소망이 끝내준다, 사랑이 많다. 이게 데살로니가 교인들의 가장 큰 칭찬 요소인데, 자는 자들에 관하여, 죽은 자들에 관하여 너희가 세상 사람들하고 똑같이 소망이 없는 사람과 같이 그렇게 막 슬퍼하지 마라. 우리는 교회 영결식이다 이런 말을 안 하잖아요. 영원한 이별이 아니라 천국 가서 다 만난다. 우리는 아브라함의 자손이 되는 거예요. 세상 영원히 끝난 것 같이 그렇게 울고불고 하지 마라. 소망이 없는 다른 이와 같이 세상 사람들과 같이 슬퍼하지 마라. 소망이 없는 자들과, 우리는 소망이 있는 자들, 천국 소망, 이게 있는 거예요. 천국 소망인 거예요. 산상보훈의 결론은 가난한 자는 복이 있나니, 애통하는 자는 복이 있나니, 핍박을 받은 자는 복이 있나니. 여러분 세상적으로 얻어 터지고 질질 짜고 가난에 빠진 것들이 뭐가 복이 있습니까? 천국이 따놓은 당상이기 때문에, 천국이 저희 것이기 때문에 이 세상에서 좀 가난해도 아파도 아무 문제 없고 다 지나가는 거예요. 천국 가면 회복이 되는 거예요. 보상이 되는 거예요. 천국 소망이 있는 사람은 이 땅에서 끝장난 것 같이 그렇게 울고불고 하지 않는다는 거예요. 소망 중에 늘 소망 중에 인내하는 거예요. 소망 중에 참는 거예요. 14절 우리가 예수께서 죽으셨다가 다시 살아나심을 믿을진대, 부활신앙이지요. 부활신앙을 가지고 있을진대 이와 같이 예수 안에서 자는 자들도 믿음의 죽음, 믿고 천국 간 사람들에 대해서는 하나님이 그와 함께 데리고 오시리라. 주님이 함께 반드시 다시 일으킨다는, 부활시킨다는, 그날 다시 본다는 거예요. 이 부활신앙이 대단한 겁니다. 현재의 고난은 장차 받을 영광과 좋게 비교할 수 없도다. 우리는 이 세상이 끝장인 것처럼 살아가면 천국 소망이 있는 사람, 그것을 바라보는 거예요. 예수님 안에 자는 자들이 하나님이 그와 함께 데리고 오시리라. 재림하실 때 그때 주와 함께 우리가 만난다는 거예요. 부활신앙, 다시 살아난다, 다시 일어난다, 다시 회복된다. 이 부활신앙이라는 게 대단한 것입니다. 모든 그 복음의 핵심이 십자가와 부활이거든요. 십자가, 예수님께서 우리의 모든 죄와 부족과 허물을 십자가상에서 담당하시고 용서해 주셨다. 십자가로 끝이면 그 허무한 것인데, 예수님께서는 죄와 사망, 무덤, 흑암, 권세, 죽음을 이기시고 살아나신 분이다. 십자가 부활이 복음의 핵심인데, 부활신앙이 가지고 있는 사람은 아파도 힘들어도 죽어도 이 죽음, 가장 두려운 이 죽음의 문제를 겁을 내지 않고 소망을 가지고, 천국 소망을 가지고 받아들인다는 거예요. 15절 계속해서 이 부활에 대한 말씀입니다. 우리가 주의 말씀으로 너에게 이것을 말하노니 주께서 강림하실 때까지, 주께서 재림하실 때까지 우리 살아남아있는 자도 자는 자보다 결코 앞서지 못하리라. 이 세상에선 먼저 된 자가 나중되고 나중된 자가 먼저 되고, 천국 가는 데는 순서도 없고 주님 부르시면 우리가 가는데, 16절 주께서 호령과 천사장의 소리와 하나님 나팔 소리로 친히 하늘부터 강림하시리니, 주님 다시 오실 때 모습입니다. 그리스도 안에서 죽은 자들이 먼저 일어나 앞서 죽은 자들이 부활하는 거죠. 17절 그 후에 우리 살아남은 자들도 그들과 함께 구름 속으로 끌어올려 휴거되는 공중에서 주를 영접하게 하시리니 그리하여 우리가 항상 주와 함께 있으리라. 다 들린 바 되는 거예요. 다 들린 바 되어서 우리가 항상 주와 함께 있으리라. 세상 끝날까지 우리와 함께 하심하고 약속하신 주님께서 이제는 항상 우리와 함께 하신다. 천국 가서 영원히 주와 함께 영생의 복을 누리는 거예요. 18절 그러므로 이러한 말로 서로 위로하라. 이 땅에선 병들고 아프고 가난하고 힘들고 어려운 일들이 많지만은 우리는 부활신앙을 가지고 살아가기 때문에 서로서로 위로하는 거예요.
김동호 목사님이 그 몇 년 어간에 당뇨는 32년, 폐암 수술, 전립선 암 수술, 갑상선 암 수술 3개 하고 난 뒤에도 몸 하나 추스리는 게 말년에 그저 몸 보신하는 게 목적이 아니고 내 백성을 위로하라. 여러분 얼마나 기가 막히나요? 암 수술 3개 하고 난 뒤에 니는 네 몸뚱아리 하나 챙기는 게 목적이 아니고 내 백성을 위로해야 되는 게 네 미션이다, 사명이다. 그래서 그분이 몸을 질질 끌고 다 토하고 그러면서 18시간씩 녹화를 18시간씩 매일 새벽마다 날기새 날마다 기막힌 새벽 전국의 암 환자들을 상대로 설교를 하기 시작해서 지금 세월이 많이 흐르고 지금 74세 저보다 더 건강한 것 같아요. 이야, 어떻게 그럴 수 있을까? 사명자는 수명자. 이런 우리가 내 하나 그저 먹고 사는 게 목적입니다. 서로 서로 위로하라는 거예요. 서로 서로 사랑하라는 거예요. 네 하나 챙기는 게 아니라 가족들을, 옆에 있는 사람들을, 이웃들을, 성도들을 서로 사랑하고 서로 존경하고 서로 위로하라는 거예요. 그 폐암 수술하고 난 이후에 그 설교를 듣고 그 view가, 설교 조회수가 1억 view가, 1억 view, 1억 명이 보통 사람 같으면 74세에 암수술 3개 하고 짜부러져 가지고 꼼짝도 못하고요. 누워있을 사람 같지만 일어나가지고 그걸 휴대폰으로 설교를 찍고 아들 3명 중에 둘째 아들이 그거를 늘 이렇게 해가지고 올리고, 셋째 아들은 목사 안수를 받았는데 셋째 아들은 옷장사는 옷장사를 너무 잘한다는 거예요. 아버지 옷을 늘 방송할 때 보면 옷을 그 아들이 신경을 써서 입혀주고, 74세 암수술 3번 한 할아버지가 사명이 있으니까 또 다른 암 환자들을 위해서 또 다른 아픈 사람들을 위해서 위로의 설교를 방송을 하니까 끄떡도 없는 거예요. 항상 우리는 사명자가 소명자다. 미션이가 possible이다. 하늘과 땅의 모든 권세를 가지신 주님께서, 부활의 주님께서는 가서 모든 족속으로 제자를 삼아라. 내가 세상 끝날까지 너와 함께하리라. 똑같은 거예요.
우리에게 할 일을 맡기시고 사명을 주시고, 그리고 너희들은 그저 네 한 사람 잘 먹고 잘 사는 게 목적이 아니라 복음의 전달자가 되라는 거예요. 그렇잖아요. 가서 서로 사랑하고 섬기고 위로하라는, 위로하라는. 아픈 사람이 아픈 사람을 위로하라는 거예요. 암 걸린 사람이 암 걸린 사람을 위로하라는 거예요. 가난한 사람이 가난한 사람을 위로할 수가 있습니다. 동병상련이 되거든. 이 오늘 바울의 사랑에 관해서, 천국 소망에 관해서 서로 사랑하고 서로 위로하라는 이 말씀을 사람 별거 없다 이런 말이 있습니다. 교회 별데 없고 사람 별거 없다. 목사 별거 없다. 사람 별거 없어요. 다 서로 사랑하고 존경하고 섬길 때 관계가 있는 것이지. 뭐 누구 만나서 덕보고 누구 만나서 도움받고 그런 게 인간관계가 아니라는 거예요. 할 수만 있으면 내가 섬기고 베풀고 내가 밥 한 끼 사고 내가 커피 한 잔 사는 게 낫지. 사람 만나서 뭐 덕 보려고 꿈도 꾸지 말라는 거예요. 서로 사랑하고 서로 나보다 남을 귀하게 여기고, 다 상처받은 사람, 다 마음이 힘든 사람들이 위로해 주라는 거예요. 보듬어 주라는 거예요. 천국 소망을 가르치라는 거예요. 반드시 일어난다. 반드시 회복된다. 반드시 부활한다. 회복의 말씀을 통해서 서로서로 위로하라는 이 마지막 말씀을 실천해서 사랑과 소망에 승리하시는 우리 성도님들 되시기를 축원합니다. 하나님 아버지, 장마철이 시작되었습니다. 성도님들의 일상을 간섭하여 주시옵시고, 우울한 지치고 상하기 쉬운 일상에서 다시금 천국 소망을 가지고 하나님의 변함없는 사랑을 붙들고 일어나는 저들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일상을 회복시켜 주시옵소서. 삶의 활기를 더하여 주시옵소서. 병든 자들이 일어나고 고침받고 서로서로 위로하고 사랑하며 섬길 때 주께서 심령의 강건함을, 가정의 화목함을, 생업의 형통함을, 교회의 부흥을 허락하여 주시옵소서. 오 주님, 감사합니다. 오늘 아침에도 올려드린 정성을 일일이 기억하여 주옵시고 좋은 것으로 채워 주시옵소서. 예수님 이름으로 기도하옵나이다. 아멘.